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입장에 따라서 일이 많은 것을 좋아하는 입장이 있고 일이 많은 것이 싫은 사람의 입장이 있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 주인의 입장에서는 씨를 많이 심으라고 하는 것 너무 행복한 일이죠. 아, 심을 씨앗이 있구나. 너무 행복한 일인데 종의 입장에서는 나에게 돌아오는 게 없는데 씨를 많이 심는 건 고된 일일 수 있거든요. 식당 장사할 때 장사가 잘 되면 주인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 찹니다. 종업원의 입들은 뚱해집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손님이 많을수록 이득이 되지만 월급을 받는 종업원의 입장에서는 손님이 많을수록 힘든 거죠. 입장에 따라서 수고하고 애쓸 수 있는 씨앗이 있다는 게 행복일 수도 있고 있는 게 불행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를 통해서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했을 때 그때 표현이 언제였냐면 아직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을 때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수장절을 지켜라, 연말에 밭에서부터 열매를 거두어 저장하게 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은혜죠. 노예로 있을 때는 씨를 심는 게 고역입니다. 열매는 뭐 생각도 안 해보고 씨 심는 것 자체가 고역입니다. 아무리 많이 애쓰고 수고해도 내 것이 되지 않으니까, 노예니까 다 빼앗길 거니까 내 소유가 되지 않으니까 씨를 심는다는 건 노역입니다. 그런데 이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죠. 추수감사절을 지켜라. 내가 열매 맺게 해주겠다. 너희가 밭에서 열매를 거두어 저장하게 해주겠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씨를 심을 수 있는 모습이 노동이 아니라 고역이 아니라 행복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킨다는 사실은 내가 씨를 심을 수 있다는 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고역이 아니고 행복이구나, 감사함이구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모습이 되었구나라고 고백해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다면 너무 감사한 거죠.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씨를 심게 하신 것이 노동이 아닌, 고욕이 아닌, 피해가고 싶은 길이 아닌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씨를 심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씨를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합니다. 보통 인간의 기술이 발달되면서 우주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불과 100년 전과 비교해봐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생깁니다. 누가 20년, 30년 전에 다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갖고 다닐 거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다 가정마다 자동차가 있을 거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TV가 각 가정에 있고 냉장고가 각 가정에 있을 걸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우주를 갔다 온다는 걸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의 기술이 발달되면서 스마트폰을 다 귀에 대고 영상통화도 하고 금방금방 왔다 갔다도 하고 금방 TV를 시청하기도 하고 우주를 왔다 가기도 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아, 인간이 굉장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기술이 아무리 발달이 돼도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생명의 부분, 인간의 영역 바뀝니다. 의학기술이 조금 발달해가지고 생명을 연장, 이미 주신 생명을 10년, 20년 연장할 수 있지만 생명을 탄생, 출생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시험관 아기를 통해서 생명이 잉태해서 낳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정자와 난자를 인간의 기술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뼈도 고치고 뼈도 붙이고 뼈도 바꾸고 인공뼈로 하기도 하지만 인간의 기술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지만 피는, 생명의 근원인 피는 만들어낼 수가 없어가지고 사람의 수혈을 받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에게 하나님이 씨앗을 심게 하셨다는 건 너무 감사한데 그 씨앗이 심었더니 자라고 열매 맺게 하는 씨앗, 생명의 씨앗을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한 거죠. 이 추수 시절에 우리가 심고 여러 가지 이것저것 했다가 표현하지만 씨앗이 죽어있는 씨앗이면 심어도 물 주어도 거름 줘도 안 자라납니다. 자라고 열매 맺게 되는 씨앗은 생명 있는 씨앗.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이 생명의 씨앗을 주셨다는 사실, 이 사실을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여인, 남들에게 손가락질 당해가지고 남들 눈 피해가지고 뜨거운 태양이 있는 정오 때에 우물에 와가지고 물을 길어갈 수밖에 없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아무리 피하고 피하고 피해도, 사람을 피하고 피하고 피해도, 자기 혼자 몰래 몰래 지나다녀도 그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럴듯하게 화장을 하고, 그럴듯하게 옷을 입고, 그럴듯하게 포장을 해도 그 중심은 썩어져가는 회칠한 무덤처럼 썩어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공허한 마음은 물을 먹어도 채워지지 않고, 부를 축적해도 채워지지 않고, 쾌락을 축적해도 경험해도 채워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새로운 삶으로 변화된 시점이 있었습니다. 그 시점은 복음 자체이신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분이 생명을 주심으로, 그분 안에 복음을 누림으로 그의 삶이 바뀌어졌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살고 우리가 추수감사절 때 뭐를 감사할 수 있을까? 전 농사 안 짓는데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삶 자체가 농사임을 고백한다면, 우리 삶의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됐던 모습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의 씨앗임을 고백한다면, 씨앗을 주셨다는 사실 자체가, 내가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모습 자체가 감사함의 자체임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 감사함을, 씨앗을 주신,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씨앗을 심을 때 잘 심는 것도 있지만 잘 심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 알림동에 살았는데 거기에는 과수원에 개똥참외라는 게 있었습니다. 개똥참외는 사람이 심은 게 아니고 사람이 먹고 씨앗이 이렇게 배설로 나와가지고 그게 심은 게 아닌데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는 참외가 개똥참외라는 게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하실지 모르시겠는데 여기 앞에 저 참외 말고 큰 참외가 몇 개 있었습니다. 그 참외가 어떤 참외냐면 수호가 학교 가가지고 씨를 심은 게 씨앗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싸게 났을 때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여기 바깥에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뜨거우면 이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바닥에 그물 같은 것도 깔아주고 지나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심었습니다. 근데 이게 열매를 맺은 거예요. 너무 행복했죠.
정식으로 농사 짓는 사람도 아니었고 정식으로 심고 거름 주고 물 주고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그런데 열매가 되어졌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했어요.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계획하고 이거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지 못한 것도, 때로는 실수한 것도, 때로는 잘못 표현되어진 것도 하나님이 그 모든 모습을 바꾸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사실이 감사의 조건입니다. 예전 전도가 굉장히 활발했을 당시가 있었습니다. 90년대에는 전도에 대한 열풍이 불어가지고 우리 감리교도 300만 전도운동을 하면서 전도 집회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때 전도 집회 왔던 강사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그때는 별로 이게 무슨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우리 교회에 무슨 상관이 있나, 저 꾸며낸 얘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떤 얘기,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어느 교회에 예배가 다 끝나고 전도지를 이제 필요한 만큼 가져가서 전도하라고 이렇게 했던 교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 이제 전도지를 가져가니까 이분도 전도지를 안 가져갈 수 없어가지고 가져왔다는 거예요. 가져왔다 보니까 전도하기도 말은 하고 나왔지만 전도하기 쉽지 않잖아요. 전도지 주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뭉텅이를 공원 의자에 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갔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자기 교회에 교회 전도돼서 온 교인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어찌된 일인가 봤더니 이 빳빳하게 있는 전도지를 보니까 호떡 장사가 이거 싸가지고 주기 너무 좋으니까 호떡 장사가 이걸 사다 가져다가 아 이거 웬 떡이냐, 이거 웬 횡재냐 싶어가지고 호떡을 싸가지고 준 거예요. 근데 호떡을 먹은 사람이 호떡을 먹다가 다 먹고 나가지고 이걸 이제 휴지통에 버려야 되는데 휴지통에 안 버리고 구겨가지고 저 공원 쪽으로 던졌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거기 그때 공원에서 이 머리에 탁 맞은 사람이 이제 내가 죽어야 되겠구나, 절망스러워서 아 내가 이제 다 끝났구나, 이걸 죽으려고 생각했는데 종이 하나가 자기 머리통을 탁 때렸다는 거죠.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게 뭔가 봤더니 교회의 이름이 적혀있고 전도지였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걸 보고 교회 왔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에이 그거 꾸며낸 얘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생겼어요. 우리 교회에도. 불과 2주 전에 생겼어요.
조금 죄송한, 좀 어머니가 계셔서 조금 그런 표현이 그렇지만 어머니가 이제 폐지를 주셔서 이 폐지를 가지고 건축 공부를 하셨거든요. 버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오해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오해가 돼가지고 연락이 오고 막 사람 만나고 이런 적이 있었어요. 만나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분이 오해를 풀었어요. 아, 그게 훔쳐간 게 아니었군요. 뭐 그렇게 오해가 풀려가지고 아, 그걸로 끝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네 교회가 어디에 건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호암택지죽을 얘기하고 설명을 해줬어요. 자기 가게 옆에 있는 집사님이 이사를 가게 됐는데 두진 하트룸을 이사를 가게 됐는데 아, 내년쯤에 이사를 완전히 가면 그 근처에 있는 교회를 나오고 싶다라고 말씀하신다고. 그래서 목사 한번 그분을 만나볼 수 있겠냐고. 그래서 제가 만나봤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우리가 내년 4월 정도에 준공된다니까 그러면 내년 4월 전까지는 우리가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면서 그걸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이사를 가게 되면 그 교회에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했거든요. 또 전화가 왔어요. 같이 기도하는 팀이 2명 더 있는데 이분들 너무 좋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곳에 가서 기도하자 그래가지고 다 지금 기둥도 안 세워져 있고 바닥만 깔고 있는데 밤에 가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춥지 않냐? 그랬더니 산기도도 가는데 뭐가 춥냐? 이러면서 바닥에 앉아가지고 방석 안 놓고 앉아 기도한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행복했죠. 사실은 우리 편에서는 내가 심어야지 이런 씨앗이 아니었거든요. 이거 열매 맺겠구나 이래서 심은 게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꾸셔서 열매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기쁨이고 감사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말 못해가지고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면서 자기 목숨 구원해 보겠다고 바로 앞에서 누이라고 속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수치스러운 모습입니다. 생각해보고 싶지 않은 모습, 생각할수록 쥐구멍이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모습. 그런데 하나님이 그 수치스러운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힘 있는 바로 앞에 힘없는 아브라함을 세워주셨습니다. 이는 내 선지자다. 너희가 손을 댈 수 없다. 라고 편을 들으셨습니다.
그 모습을 끝나지 않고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하게 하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씨앗을 심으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 편에 봤을 때는 씨앗을 심지 못하고 흘러보낸 것 같은 모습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놓고 보니까 내가 흘린 씨앗까지도, 실수의 씨앗까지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열매가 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고백해 볼 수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은 우리 속에, 우리 인생 속에 피하고 싶은, 잊고 싶은, 회피하고 싶은 과거의 모습도 있습니다. 실수의 모습도 있습니다. 잘못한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 실수까지도 모든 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주시면서 열매를 맺게 하셨다는 사실이 감사함으로 고백되어지는 믿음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씨를 주시고 씨를 심게 하시고 때로는 씨를 실수로 떨어뜨린 것까지도 열매 맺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바꾸셔서 우리가 뿌리는 것이 허투루 돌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셨다는 사실이 감사의 고백입니다. 열심히 수고했는데 열매를 못 맺으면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뿌리기는 열심히 뿌렸는데 가을에 쭉쭉이만 거뒀다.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씨를 주시고 씨를 심게 하시고 실수로 떨어진 씨앗까지도 열매 맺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인생 전체가 변화되었거든요. 내 의로, 내 힘으로, 내 율법으로 생명을 만들 수 있을 줄 알고 모든 것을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가 인간이 만든 씨앗은 생명이 없다는 사실을 예수님을 만나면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최고의 인간의 기술로 만든 로봇도, 자동차도, 컴퓨터도 이런 얘기 못 들어봤잖아요. 컴퓨터와 컴퓨터가 결혼했더니 또 다른 컴퓨터가 생겼더라. 불가능하잖아요. 그랜저와 엑셀이 결혼했더니 레이가 생겼더라. 불가능하잖아요.
아무리 인간이 발달해서 최첨단 기술로 물건을 만들어 놓았어도 물건이 물건을 못 낳습니다. 사람이 만든 씨앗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 당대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우장춘 박사라는 분이 씨 없는 수박을 만드셨었습니다. 굉장하죠. 근데 이게 지금은 씨 없는 수박이 잘 안 나옵니다. 왜? 씨 없는 수박은 그 다음에 스스로 씨앗을 못 맺으니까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당대는 가능하지만 2대, 3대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생명 이외에는 당대에 먹을 것이 있는 것 같지만, 이 땅에서 무엇이 되는 것 같지만 죽음 이후에 영생을 줄 수 있는 씨앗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의로는, 율법의 의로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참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진짜 생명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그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 열매가 없던 사도 바울의 삶이, 자기는 열심히였지만 그 다음의 세대에 옮겨갈 수 없었던 사도 바울의 삶이 성령의 역사심을 통해서 2대, 3대, 4대 지금까지 그 복음의 능력이 생명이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한 우리 속에 우리가 만든 복음 말고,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복음 말고, 그런 씨앗 말고, 남들이 와 최첨단이라고 말하지만 생명을 주지 못하는 씨앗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하시는 생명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이 모습이 후대에도 흘러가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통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다른 생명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이 없는 씨앗은 옥토에 심어도 자라나지 않습니다. 생명이 있는 씨앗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어느 곳에서도 그 모습을 통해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 속에 있는 생명은 감옥이 가두지 못했습니다. 실수가 가두지 못했습니다. 실패도 가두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 속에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환경을 탓하지 않고 실수를 탓하지 않고 실패를 탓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생명의 열매를 맺고 기쁨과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가 여기 앞에 보면 호박이 조금 나 있습니다. 호박 싹이 좀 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호박을 열매를 맺고 다 까가지고 이제 안에 있는 호박이나 그 껍데기를 이제 다음에 쓰려고 거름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화분에 이제 묻어두고 흙을 덮어뒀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 봄쯤 되면 이게 썩거나 이러면 여기 열매가 될 수 있는 거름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요, 갑자기 이게 싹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열매 맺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바깥에 뒀다가 그냥 안으로 들여놨어요. 그냥 상징적으로. 생명이 있으면, 이건 열매 못 맺습니다. 생명이 있으면 싹이 날 수 있다. 이 싹 자체가 우리 교회의 희망이었으면 좋겠다. 코로나 시국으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고 있을 때 다 묻어지는 것 같고 없어지는 것 같고 실패처럼 보이고 흩어진 것처럼 보이고 교회가 어려운 것처럼 보이고 핍박인 것처럼 보이지만 생명이 있으면 난다. 봄이 되면 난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감옥이어도 괜찮다. 남들이 보았을 때 실패여도 괜찮다. 손가락질 당해도 괜찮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신다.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고 우리 교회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